자, 칠백오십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라고 했고요. 일 번부터 순서대로 가볼게요. 수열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할 때 얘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문제는 나는 먼저 뭘 구할 거냐면 일반항을 먼저 구해볼 거예요. 자, 요 일반항을 구하기 위해서 난 얘를 지금부터 수열의 합 large 에스엔으로 표현하겠습니다. 그럼 요 일반항은 우리 어떻게 구하면 돼요? large 에스엔에서 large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로그 이의 n의 n 플러스 일에서 로그 이의 n 마이너스 일의 n이죠. 자, 그럼 얘는 로그의 뺄셈, 밑이 같죠? 그럼 진수끼리 나눠주면 되고요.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n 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그럼 n이 약분되고요. 결국 남는 건 로그 이의 엔 마이너스 일분의 n 플러스 일이 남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는 a의 이엔 플러스 일이라는 건 로그 이의 이엔 분의 이엔 플러스 이가 되고요. 위아래 이로 약분해주면 로그 이의 n분의 n 플러스 일이 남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문제는 시그마 n은 일부터 십오까지 로그 이의 n분의 n 플러스 일 얘를 구하라는 얘기였던 거예요. 그럼 이제 일부터 십오까지 대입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일을 대입하면 일분의 이, 이를 대입하면 이분의 삼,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는 십오를 대입하면 십오분의 십육까지. 자, 그럼 밑이 모두 같기 때문에 더했을 때는 진수끼리 곱해주면 돼요. 자, 요러고 나면 이제 얘네가 다 약분될 겁니다. 그럼 로그 이에 십육이 남고요. 얘는 결국 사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사였다. 자, 마찬가지 이 번도 보겠습니다. 수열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킨다고 합니다. 이때 요놈이라고 할 때 십의 피제곱의 값을 구하라고 해요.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요 일반항을 먼저 구해줄 건데 요 일반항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얘를 수열의 합 large 에스엔으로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반항이라는 건 large 에스엔에서 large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엔 로그 이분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에서 로그 이분의 n, n 플러스 일을 빼주면 되겠죠. 자, 그럼 밑이 십이 생략된 놈이잖아요. 밑이 같기 때문에 뺐을 땐 진수끼리 나눠주고요. 그러면 로그 이분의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 곱하기 역수취해서 n의 n 플러스 일 분의 이로 표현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러고 나면 약분되고요. 약분됩니다. 그럼 남는 건 로그 n분의 n 플러스 이가 남게 돼요. 됩니까? 여기까지? 맞아요. 자, 그러면 에이 이케이는 어떻게 될까요? n 대신에 이케이를 대입하는 거니까 요렇게 되겠죠? 그럼 위아래 이로 나눠서 로그 k분의 k 플러스 일로 표현이 가능해집니다. 돼요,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제 남은 건 시그마 k는 일부터 이십까지 로그 k의 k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죠. k분의 k 플러스 일. 자, 그럼 얘 같은 경우에 이제 일부터 이십을 대입해주면 로그 일분의 이 플러스 로그 이분의 삼 플러스 땡땡땡 로그 이십분의 이십일까지. 자, 그럼 밑이 십이 생략된 놈이고요. 진수끼리 이제 곱하면 되겠네요. 로그 일분의 이 곱하기 이분의 삼 곱하기 이십분의 이십일까지. 자, 요러고 나면 이제 또다시 약분되면서 남는 건 로그 이십일이 남게 됩니다. 얘가 p예요. 자, 그럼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었던 건 십의 p제곱이고 결국 십의 로그 이십일 얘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 요 놈과 요 놈의 위치 바꿀 수 있죠? 그럼 결국 이십일에 로그 십이 되면서 얘는 일이니까 답은 이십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번 답은 이십일이었다. 됐죠?